자, 오늘은 경상남도 김해시 외동에 자리하고 있는 대동 한마음타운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 위치 보겠습니다. 여기가 되겠고요. 자, 여기가 김해시청 기준으로 오른쪽에 이렇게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넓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대아파트, 삼성, 동아아파트, 한국 이 차, 일, 이 차 이렇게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는데요. 그 가운데 자리하고 있는 오늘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좀 확대를 해보시게 되면요. 자, 아파트 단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사백사십 세대고요. 천구백구십삼 년에 지어진 권력이 조금 그래도 있는 아파트이긴 합니다. 주변에도 전부 다 비슷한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고요. 바로 인근에는 봉명초등학교, 경원고등학교, 경운중학교, 초중고등학교가 다 인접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공원들이 또 이렇게 자리하고 있어서 어, 주거 여건은 아주 좀 양호하다고 볼 수 있고요. 자, 직선거리 오백 미터 근방에 수로왕릉역 경전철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통 편의 여건도 괜찮다, 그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여러 동이 있는데요. 오늘은 삼백오 동입니다. 삼백오 동은 어디냐면, 자, 요쪽입니다. 요쪽. 맨 끝쪽 위쪽이네요. 자, 여기가 일 호 라인이 되겠고요. 요렇게 쭉 갑니다. 구 호 라인은 여기라고 보시면 돼요. 예, 위치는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옆에 마트하고 약국하고 있어서 더 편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예, 위치는 참고를 하시고 바로 위에 이제 주민센터 있고요. 자, 다음으로 실거래 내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이 전용 면적 십팔 점 영구 평, 분양 면적이 이십일 평 아파트 칠 층이 되겠고요. 자, 매매 이력을 보시게 되면, 자, 작년 십일월부터 시월부터 해서 꾸준히 일억 칠천, 같은 칠 층이네요. 이게 작년 십일월 사일에 일억 칠천에 거래된 일억이 있고요. 자, 그리고 작년 십일월 십칠일에 매매 일억 팔천에 같은 층이 거래가 됐네요. 자, 그리고 올해 일월 구일에 보니까 일억 팔천사백, 오 층이 그렇게 거래됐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일억 팔천은 상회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그리고 매매 거래 활발하고요, 비교적. 자, 그리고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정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물건으로 나와 있는 게 같은 평수대 일억 칠천오백, 자, 일억 육천도 나와 있고요. 자, 요거는 일억 육천 같은 경우는 저층입니다. 저층. 그리고 사 층이 일억 육천오백 나와 있고요. 이 층 일억 육천, 아니 저층이 일억 많이 나왔네요. 자, 십오 층, 고층은 일억 팔천오백이고요. 자, 고층 일억 칠천오백, 일억 칠천오백. 자, 같은 평수대입니다. 자, 고층 일억 팔천. 자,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같은 칠 층인데요. 일억 팔천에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매매 물건이에요. 따라서 해당 물건도 일억 칠천오백에서 일억 팔천 정도가 시세가 아닌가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시세 실거래가 동향 추이입니다. 쭉 이렇게 이천십칠 년부터 이렇게 하강 곡선을 그리다가 이천십구 년 삼월부터 해서 이십 년 한 일월 정도까지 보합이다가 그 이후부터는 평행하게 갔다가 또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우상향을 그리고 있죠. 계단 형태로 꾸준히 우상향임을 확인할 수가 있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실거래가 변동 추이와 시세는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경매정보지입니다. 이공이일 타경 이천칠백팔십구 번이고요. 창원지방법원 본원이고 삼월 삼십일 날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경남 김해시 외동 천이백오십일 번지고요. 김해 내외 대동 한마음타운 삼백오 동에 칠백구 호가 되겠습니다. 자, 물건 종별은 아파트고요. 대지권 있고 건물의 연면적은 십팔 점 영구 평, 이십일 평형 보시면 되고요. 감정가가 일억 육천오백인데 이게 일 년, 일 년 전 반의 이제 감정평가 내용이죠. 현재 가액 기준으로 본다면 일억 칠천오백에서 일억 팔천이 시세가 아닐까 그렇게 좀 예상이 됩니다. 아까 실거래 내역하고 매매가로 나온 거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현재는 일억 삼천이백까지 한 차례 이제 저감이 되어 있습니다. 한 번 떨어졌지만 현재 시세에 비교해 보면 상당히 좀 저렴하게 나와 있다 보실 수가 있겠네요. 자, 매각 물건은 방 세 개고요. 거실, 주방 뭐 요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뭐 다른 특이사항은 없고요. 자, 임차인이 전입일자가 빠른 임차인이 있는데요. 여기는 가족입니다. 가족. 그래서 명도에 크게 뭐 저항이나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가족이면. 그리고 점유자가 소유자의 모, 그러니까 어머님이죠. 별도의 임대차 관계없이 점유한다라고 그렇게 기타 사항에 나와 있습니다. 현황조사 내용으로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등기부 현황입니다. 보시면은 낙찰자 인수권리는 전혀 없죠. 없고 최근에 이제 상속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원금하고 이자 납부가 안 돼서 나온 것 같아요. 자, 대동아파트의 이제 현황을 보시게 되면 열 개 동에 이제 아파트로 되어 있고요. 동수가 열 개 동입니다. 총 천사백사십 세대, 천구백구십삼 년에 지어졌고요. 주차 대수는 자, 한 세대당 한 대가 조금 안 되네요. 주차에 어려움은 조금 있어 보입니다. 십오 층 그렇게 되어 있고요. 도시가스. 어, 유형은 평수는 다 동일한데 A, A 타입, B 타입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십이월 분까지 체납은 없다고 되어 있네요. 작년 십이월까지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동일 번지에 동일 아파트가 경매로 매각된 내역들입니다. 최근에 거래된 내역은 없고요. 이십 년 시월 달에 백이 퍼센트에 낙찰이 됐었고, 작년 삼월, 그러니까 거의 뭐 일 년 전이네요. 그때 백이 퍼센트에 낙찰된 이력이 있습니다. 객관적인 데이터는 아니라서 어느 정도로 가야 될지 조금 판단이 어렵네요. 왜냐하면 계속 감정가가 오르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때보다는 좀 올랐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상황에서 어느 정도 추격을 해서 가면서 낙찰 데드라인으로 봐야 될지가 조금 고민이긴 하네요.
관련 부분을 좀 참고하셔서, 그리고 최근의 시세, 호가 반영해서 어느 정도 선에 입찰을 하면 나에게 이익이 될지를 잘 가늠하셔서 응찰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바로 현장 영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경남 김해시 외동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외동에 자리하고 있는 대동 한마음타운 아파트 한 세대 되겠습니다. 자, 현재 보고 계시는 요 동이 삼백오 동 되겠는데요. 오늘 해당 물건은 삼백오 동에 칠 층 칠백구 호가 되겠습니다. 어, 대지권 십 평에 건물 면적 십팔 평이고요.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어, 준공이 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 아파트 저 오른쪽 편으로 어, 상권이 아주 잘 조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 다양한 뭐 근린시설들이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한번 둘러봤는데 활성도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영상을 조금 담아보고, 예, 아파트 안쪽으로 한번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